안녕하세요. ISWIM 종민쌤입니다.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 평영 팔 동작을 준비해봤습니다. 먼저 물속에 들어가 팔 동작을 천천히 그려보면서 머릿속으로 한 번 더 정리하고 시작할게요. 풀부이와 헬퍼를 착용하고 손동작을 연습해 보겠습니다. 시선은 물속 앞에 고정시키고 배웠던 팔 동작으로 몸을 띄워 호흡하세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몸이 떠있는 환경을 만들어뒀기 때문에 조급함은 잠시 내려두시고 정확한 동작으로 물감을 느끼면서 연습해주세요. 물속 동작 보여드리겠습니다. 팔 동작의 포인트는 이 번 동작에서 물잡기였습니다. 저번 영상에서 배웠던 바가지로 물 뜨는 모습을 상상하며 동작을 그려주세요. 호흡법도 같이 해보겠습니다. 앞에 보고 숨 쉬고 바닥 보고, 앞에 보고 숨 쉬고 바닥 보고. 정해진 순서에 맞게 시선을 옮겨주시고 손동작을 그리면서 호흡 타이밍을 찾아보세요. 머리를 많이 들어 일어나는 것보다 가볍게 물을 눌러 몸을 띄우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이번에는 자유형 발차기 열 번에 손동작 한 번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. 시선은 물속 앞에 고정시키고 몸이 수면과 가깝게 유지될 정도로 킥을 끊기지 않게 눌러주세요. 팔 동작을 연습하시면서 손이 물속에서 시작되는지 동작은 맞게 하는지도 확인해 보시고요. 호흡도 같이 해볼게요. 앞에 보고 숨 쉬고 바닥 보고, 앞에 보고 숨 쉬고 바닥 보고. 하나, 둘, 셋. 발차기는 호흡하고 있을 때도 끊기지 않게 유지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평영 발차기 두 번에 손동작 한 번으로 타이밍을 익혀볼게요. 발차기 하나, 둘, 손동작 하나, 둘, 손동작. 발차기를 할 때 상체에 불필요한 힘이 들어가지 않게 주의하시고 몸을 하나로 쭉 뻗어주세요.
오늘의 강습은 여기까지입니다. 기초평영 팔 동작은 하이 엘보를 빼고 기본 동작을 알려드렸는데요. 먼저 눌러 모아주는 감각을 익혀 내 몸을 쉽게 띄울 수 있다면 다음 동작인 하이 엘보를 배우셨을 때 자연스럽고 묵직한 평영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하이 엘보 영상이 나오기 전까지 연습 많이 해주시고 오늘도 즐거운 수영하세요.